가. 저기, 저기, 저기 있잖아, 저기.
첨단 겨자씨교회 한번 가볼게요, 친구들.
비 있는데. 이거는 엄마 진짜 요즘 짧으네.
한번 올라보고 가볼게요, 친구들.
심해.
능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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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능아.
아니야, 인이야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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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이거 너무 짧다.
이 층입니다. 정말 삼 층도 있는데?
여기?
여기 가면 삼 층인데 삼 층도 가볼까?
그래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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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저 사 층은? 저 사 층까지 있네.
사 층까지 있다고? 사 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, 친구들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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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도원아, 여기는 농구장인데? 농구하는 데인데?
사 층이 아니다.
오, 신기하네. 운동하는 데인데 탁구장도 있는데?
여기 B가 있네.
농구장도 있고.
여기 탁구장인데 B가 있네.
그러니까 이제 다시 내려가 볼게요, 친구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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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입, 입이 엄청 급하게 한다. 이. 위엔 축구장이네. 위에는 위에서 어, 차 타고 이제 어 이래 가는 건데. 이거 물 안 터져 있네. 이거 진짜 깜깜하네. 아빠를 불 안 켜져 있다. 진짜 어렵다.
이 층입니다.
에, 에.
이제 일 층입니다.
여기 지하 이 층.
이제 일 층으로 한번 가봅니다.
야, 이 층? 지하 이 에, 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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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여기 첨단 겨자씨교회 였습니다.
이용해 주셔서.